오늘 본문은 이 수많은 언어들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어떻게 나뉘었는지에 대해서, 그 기원에 대해서 함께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노아의 자녀들 셈, 함, 야벳으로부터 온 인류가 다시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고, 당연히 하나의 언어를 가진 단일 민족으로 각자의 필요를 따라서 그들이 이렇게 땅에 흩어져서 살게 되었던 것이죠. 어, 이 절에 보면 시날 평지라는 구체적인 이 장소가 나오는데, 이 바벨탑 사건이 역사적인 실제였다는 것을 또한 강조하고 있습니다. 뭐 시날, 갈대아, 바벨 이 단어들이 사실 구약 성경에 흔히 나오는 지명들인데, 어, 이 뭐 다 중앙아시아 쪽의 바벨론 지역을 또 가리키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언어가 하나였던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합니까? 같이 힘을 모으고 연합해서 무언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들은 벽돌 굽는 기술을 이렇게 개발해서 가지고 있었고, 또 그것 위에다가 이 역청을 발라서 견고한 건물을 이렇게 제작할 수 있는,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을 가진 이러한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술을 가지고 뭔가 생산적이고 좀 뭐 발전적인 인류에 뭐 공헌하는 그런 계획을 하기보다는 그들의 생각이 어떠합니까? 엉뚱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자신들을 위해 저 하늘 끝까지 탑을 만들어 보겠다는 겁니다. 그 주변에 도시를 쌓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기술을 동원해서 그들의 이 중심, 핵심이 될 이 탑을 만들고자 했던 것이 사실 문제인 것이죠. 어, 그들이 탑을 만든 목적 바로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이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기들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이름을 내려고, 거기에 더해서 온 지면의 이 흩어짐을 면하게 하자. 그래서 그것을 하려고 이 탑을 건설하려고 했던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왜 이 불경한 행동이었을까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은 자기의 이름을 남기기를 원하는데 그게 그렇게 나쁜 일로 봐야 될까? 죽으면 자기 묘비에도 이름을 새기는데 왜 이게 나쁜 걸까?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고 한번 뭉쳐보자고 한 것이 뭐가 그렇게 잘못된 거라고 그럴까?
지금 이 모습을 잘 보여주는 예를 성경에서 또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 왕이 아말렉 왕 아각을 사로잡고 이 아말렉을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그렇게 명령하셔서 이 여호와의 전쟁을 수행하는 그러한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 이 아각 왕을 사로잡고는 이 전쟁에서 이기고는 사울이 갈멜에 들려서 자기 업적과 이름을 새긴 승리의 기념비를 세우게 됩니다. 그런데 그 앞뒤에 전개된 이야기를 보면 여호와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자기 마음대로 이 아말렉의 재상 중에 좋은 것들을 빼돌리고 아말렉 왕까지 살려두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나중에 다윗의 아들 압살롬도 비슷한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도 자신을 위해서 이 기념비를 세우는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려는 죄인들이 가진 생각이 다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기 이름을 드러내고 싶어하고 스스로 위대해지려고 하고 자기 자신을 숭배하려고 듭니다. 그들 속에 있는 마음의 동기가 하나님을 순종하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마땅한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과는 그 정반대의 길로 그 마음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벨탑 사건의 본질인 것이죠. 결국 이 바벨탑 사건 역시 이 일을 주도한 리더들이 아마 있었겠죠. 그들이 주도하는 이 사업이 악한 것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거부하고 스스로 그 질서를 만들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는 일체의 시도를 꾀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리를 찬탈하려는 속보이는 의도였고 또 자신이 신이 되고자 하는 기만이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들을 살펴보기 위해서 직접 그곳에 내려오셔야 했습니다. 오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그러면서 말씀하시죠. 아까 사울에게 한탄하셨던 모습이 그대로 겹쳐 보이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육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그들이 모여서 도모하는 일은 악한 것이며 그들의 언어가 하나이기에 앞으로 더한 일도 할 것을 생각하셔서 아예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기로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것이죠. 온 세상에서 유일하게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신 이름, 유일하게 자신의 이름을 떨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는데 인간은 그걸 인정하지 않습니다. 죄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나쁜 행실, 행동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죠. 죄란 하나님을 온 우주 만물의 주인으로 그리고 나 자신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으며 살아가는 근본적인 부분에서의 이 반역적인 욕구와 모든 행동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를 용서받은 구원의 감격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죠.
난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서 절대 나쁘게 살지 않았는데 그런 나를 왜 죄인이라고 하는가? 나 정도면 착하게 사는 거 아닌가? 날 죄인이라고 부르지 마. 기분 나빠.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일견 맞는 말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그들 속에 있는 죄와 악한 생각이 감추어지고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의의 하나님 앞에서 그 누구도 자신의 죄들을 감출 수는 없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행하는 모든 것이 죄라는 사실을 안다면 결코 주장할 수 없는 어리석은 말들이죠. 사람들이 어떤 일들을 하기 위해서 뭉치려고 할 때 대부분의 경우 악한 방향으로 흘러갔던 것은 역사적으로 무수히 많이 일어났던 바입니다. 바벨탑이 대표적인 그 스타트 지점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인간들을 위해서 흩어지게 하신 것입니다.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셔서 인간들을 흩으시죠. 그래서 이 사건을 생각해 보면 언어를 통해서 인류를 흩으신 것이 이런 측면에서 심판이나 저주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의 측면을 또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더 큰 죄를 짓지 못하게 미리 막으시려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계획인 것이죠. 본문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 선하심을 묵상해 보게 됩니다. 정말 개미맛도 못한 이런 존재들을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고 그들을 살리는 방향으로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인자와 자비의 모습을 우리가 또 한번 묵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세상은 아마 벌써 진즉에 멸망하고 황폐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도 세상을 붙드시고 오래 참고 기다리시며 주께 돌아오기를 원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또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읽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동시에 이 바벨탑 사건은 인생의 어리석음과 교만함에 대해서 또한 경고해 주는 말씀입니다. 항상 악한 쪽으로 흘러가려는 인간의 어리석은 생각과 행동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오늘 하루 주어진 순간순간마다 부지런히 이런 죄악들을 경계하며 살아가기를 힘써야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의 이 말씀을 우리가 오늘도 기억합시다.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오늘 하루도 우리 죄악 앞에서는 요셉처럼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망치고 부지런히 말씀에 순종하는 길로 묵묵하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